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토픽 투 쓰기 오십삼 번 예상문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어, 요일에 따른 통화량의 변화를 주제로 한번 그래프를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 이천십 년과 이천이십 년 그래프가 나와 있고 원인과 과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일단 만들었는데 뭐 요렇게 똑같은 문제가 나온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일단 그래프 두 개가 있고 원인과 과제가 있는 이런 오십삼 번 문제는 어떤 식으로 글을 쓰는 게 좋을까 그걸 한번 봐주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어진 자료를 정확하게 봐야겠죠. 어, 주말 및 휴일 통화량 이천십 년 보시면은요. 어, 조산 한국통신에서 했고, 그리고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요일별 통화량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토요일이 오십 퍼센트 절반을 차지했고요. 두 번째가 금요일 삼십 퍼센트, 일요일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십 년 후, 십 년 후 이런 건 여러분 그 정보를 확인할 때 체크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십 년 후 이런 거 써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십 년 후에 보니까 금요일이 칠십 퍼센트예요. 예, 절반을 훌쩍 넘는 수치죠. 그리고 토요일 이십 퍼센트, 일요일 십 퍼센트. 어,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그 금, 토, 일 이 세 요일에 통화량 자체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었네요. 이렇게 달라진 원인은 뭘까 보니까요. 주 오 일 근무제의 정착. 주 오 일 근무제라고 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을 하고 토요일, 일요일 이틀을 쉬는 그런 어, 근무 형태를 말하죠. 그리고 일요일 약속을 피하는 현상이 증가했다. 요즘에는 결혼식도 일요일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 토요일에 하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까지는 어떤 일정을 잡고 사람들을 만나거나 하고 일요일에는 그냥 쉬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다음 날 월요일 출근을 위해서 일요일은 그냥 집에서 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약속을 피하는 현상이 늘어났고, 그리고 주 오 일 근무제의 정착 때문에 이렇게 통화량, 주말 및 휴일 통화량이 많이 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이렇다 하고 말면 되는 건데 과제라고 되어 있네요. 생활 방식에 맞는 통신요금제 개발 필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 일요일에는 거의 통화를 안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보통 뭐 주말 요금 할인제 이런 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주말 요금 할인제 하면은 보통 토요일, 일요일이죠. 보니까 금요일이 제일 통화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생활 방식에 맞는, 변화한 생활 방식에 맞는 통신 요금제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과제를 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일단 선생님이 오십삼 번 쓰기를 할 때는 문제에서 주는 순서대로 글을 쓰는 게 가장 쉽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여러분 중에는 이렇게 가끔, 어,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천십 년 금요일 통화량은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칠십 퍼센트였다. 이천십 년 토요일 통화량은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 이십 퍼센트였다. 이런 식으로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말을 굉장히 여러 번 해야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 주는 대로 네, 요 그래프, 첫 번째 그래프 다 쓴 후에 두 번째 그래프 다 쓰고 그 다음에 원인 쓰고 과제 쓰고 요렇게 쓰는 게 가장 쉽습니다. 문제에서 주는 대로 쓰는 게 제일 쉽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또 조사 기관, 어, 그리고 주제, 음, 조사한 연도 요런 것들은 다 아시죠? 확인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오십삼 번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문단으로 씁니다. 그래서 문단 중간에 나누지 마시고요. 쭉쭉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첫 번째 문장에 뭐죠? 어디서, 무엇에 대해서, 누구를 대상으로 조사했는지 그 세 가지가 다 나와야 됩니다. 여기 보니까 어디서 조사했다 하는 건 있고요. 무엇에 대해 조사했다 하는 거 여기 있죠. 근데 대상은 없네요. 대상 없으면 어떡해요? 네, 안 쓰면 돼요. 있으면 다 써야 되는 거고 없으면 안 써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문장을 만들고 시작을 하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쓰면 됩니다. 선생님이 오늘은 조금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쓰는 거 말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영상 볼 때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일단 샘플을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짧게 쓴 거, 그리고 조금 더 길게, 그리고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이 어느 정도 쓸 수 있겠다 생각을 하면서 그 답안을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 좋습니다.
일단 선생님 샘플을 보기 전에, 선생님 보기, 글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보면 제일 좋고요. <laughs> 네. 일단 쓰기는 실기예요. 그죠? 내가 어떻게 써야 된다는 방법을 많이 안다고 해서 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먼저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쓴 거를 보면은 제일 좋아요. 자, 선생님 어떻게 썼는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보기입니다. 요 이백오십사 정도 되는 글이에요. 한국통신에서 주말 및 휴일 통화량을 조사하였다. 그 결과 이천십 년에는 토요일이 오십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 금요일이 삼십 퍼센트, 일요일이 이십 퍼센트의 순으로 그 뒤를 이었다. 이와 달리 이천이십 년에는 금요일이 칠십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였고 토요일과 일요일이 이십 퍼센트와 십 퍼센트로 조사되었다. 이러한 원인은 첫째, 주 오 일 근무제의 정착과 일요일 약속을 피하는 현상이 증가한 것 때문이다. 이렇게 볼 때 사람들의 생활 방식에 맞는 통신요금제 개발이 필요하다. 어때요, 여러분? 선생님 영상 중에 그래프가 두 개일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하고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보는 선생님 쓰기 중에서 어려운 게 없죠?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요거 다 쓰라고 했고요. 그리고 조사 결과, 음, 하나씩 하나씩 쓰면 됩니다. 가장 높게 나타났다. 그 뒤를 이었다. 이거는 선생님 엄청 많이 연습시킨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이와 달리 다르니까 이렇게 쓰고요. 큰 비중을 차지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조사되었다. 그리고 나서 원인 넘어갈 때 이러한 하나 넣었네요. 이러한 원인은, 그리고 첫째, 네, 정착과, 여기에 둘째 써도 됩니다. 둘째 이렇게 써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볼 때 과제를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 요런 거 몇 개 추가 안 했어요. 지금 문제에서 제공한 정보를 정말 거의 그대로 다 쓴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이백오십사 자 정도나 쓸 수 있었어요. 요 정도면 여러분 뭐 십육 점에서 이십 점 정도는 받을 수 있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답안입니다. 이백칠십일 자예요. 더, 어, 삼백 자 거의 다 되게 쓰려고 하다가 요, 요 정도만 썼습니다. 한국통신에서 주말 및 휴일 통화량을 조사한 결과 이천십 년과 이천이십 년은 큰 차이가 있었다.
이천십 년의 경우, 자, 여기에는 이제 요렇게 아예 차이가 있었다라는 문장을 처음에 한 문장을 넣고 시작했어요. 이천십 년의 경우, 네, 토요일이 오십 퍼센트, 금요일 삼십 퍼센트, 일요일 이십 퍼센트로 토요일이 절반을 차지하였으나, 네, 요런 표현, 어, 여러분들이 한국어 쓰기를 이렇게 잘 할 수 있어요 라고 표시할 수 있는 이런 표현들을 넣어주면 더 좋죠. 그리고 이천십 년에는 금요일이 칠십 퍼센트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요런 말들, 그리고 에 불과하였다. 요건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러한 원인은 주 오 일 근무제 정착과 더불어 이런 표현, 네, 일요일 약속을 피하는 현상이 증가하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런 현상에 근거하여, 그쵸? 요런 말들은 좀 좋죠. 사용자의 생활 방식에 맞는 통신요금제가 개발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선생님 쓴 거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죠? 근데 여러분이 써보면 생각보다 잘 안 써질 겁니다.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일단 이거 보고 나서 영상 본 후에 바로 문제만 보고 한번 꼭 써보시고, 그리고 선생님 보여준 이 예시 답안하고 비교하면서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정확하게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십삼 번은 여러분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 영상 많이 본 친구들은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긴장하지 않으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요일 시험 잘 치시고요. 내일은 오전에 선생님 가능하면 오전에 오십사 번 문제, 어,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안녕.